여러분 진짜 장난 아닌 게임이죠? 프로젝트 탈 트레일러 영상 같이 보겠습니다. 조선을 배경으로, 그죠? 야, 씨, 분위기 장난 아닌데? 약간 오공 느낌 난다. 오공은 중국이고 탈은 우리 조선. 야, 이 몬스터도 확실히 이 조선 스타일을 뭔가 잘 한 것 같아. 도깨비 스타일, 그죠? 야, 물어뜯고. 이야. 야, 받았어, 여자가. 그죠? 대검, 가치죠? 야, 대검 꼭 해야겠다. 이펙트 소리도 일단은 나쁘지 않아, 그죠? 어, 팔백오. 날라가고 궁까지. 몬스터도 약간 선비 스타일이다, 그죠? 야, 이건 또 뭐야? 이야, 인도에서 놀러 왔나요? 오, 등 척추배기. 야, 지렸다, 척추배기. 불사조? 와, 저승사자. 동양용이랑. 예, 저 막본가요? 존나 세 보이는데? 이건 엘든링 느낌 난다. 다크소울이랑. 파티 플레이도 가능한 건가? 엔피씨인가? 이야, 진짜 이거 제발 나와라. 제발 나와라, 제발.